어, 정희 주임님, 이번에 연어 소싱 건은 잘 진행이 되고 있나요? 가공 단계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죠?
노르웨이에서 최상급 연어를 수입 통관 완료하였고 현재 세심하게 필렛 제품으로 가공 준비까지 완료해 두었습니다. 의정사원님, 혹시 유통 판매 전략은 어떻게 수립되고 있을까요?
올 한 해 에스엔에스에서 스리라차 마요 레시피가 되게 유행이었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저희도 dry aging 스리라차 마요 제품을 G사 슈퍼에 판매할 수 있도록 준비 중에 있습니다.
좋은 수산물을 소싱을 해서 소비자들이 드시기 편하게끔 가공해서 공급하는 것까지 우리 역할이니까 아주 잘 준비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다 같이 회 한 접시 괜찮겠죠?
싫어요.
또 회라뇨. 나 이거 어떡해. <laughs>
못 맞출 것 같은데요?
로보트야? 직무에 대한 오해와 편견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산 유통 직무는 비린내 나는 수산시장을 직접 나가서 단가와 실물을 확인한다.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락시장이나 노량진에 나 새벽 공판에 나가서 밤을 새웠다는 전설적인 이야기들을 듣긴 했었는데 저는 자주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 원재료를 소싱하고 가공해서 판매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직접 가는 일보다는 주로 사무실에 앉아서 하는 업무들이 더 많은 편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모든 직무가 마찬가지겠지만 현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새벽 어시장도 나가야 될 수도 있고 또 세계 각지에 있는 양식장을 찾아가서 직접 품질을 확인하거나 또는 냉동 창고에 있는 수산물을 검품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예전과 좀 많이 달라진 거는 예전처럼 감에 의존해서 하는 사업은 더 이상 아니기 때문에 전 세계 공급량이나 어떤 시장 상황 그리고 어가, 환율 여러 가지 정보들을 확인하고 분석하고 데이터를 바탕으로 예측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paperwork도 필요하고 수산유통 직무가 수산시장에서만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은 큰 오해입니다.
수산 유통 직무에 유리한 전공이나 자격증 같은 게 있을까요?
현재 국내 수산물 자급률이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다 보니까 상당한 수산물이 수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역 관련 전공이나 자격증이 있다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 그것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체력이라고 생각됩니다. 밤잠이 없거나 새벽잠 없으신 분들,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수산 유통 직무가 뭐야? 어, 한마디로 명명하면 건강한 식생활 자원을 책임지는 super seafood provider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하게 수산물을 저희가 구매하고 판매하는 역할을 넘어서 사회가 필요로 하는 양질의 수산 단백질을 저희가 소싱을 해서 국민에게 안전하고 맛있는 수산물을 공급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다양한 어종, 다양한 수산물을 많이 취급을 하고 있으니까 이 seafood provider라는 워딩에 되게 자부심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도 완전 자부심 만땅. <laughs> 하면 돼요, 이렇게?
이거 쓰세요!
써주세요.
자, 동원산업 유통본부는 어종에 따라서 세 개 부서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참치 사업 파트는 원양에서 저희들이 어획한 횟감용 참치를 국내에 가져와서 엄격한 기준에 맞춰서 저희들이 선별을 하고, 그리고 고객의 요구에 맞춰서 가공한 다음에 국내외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산물 사업 파트는 서정희 주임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줄 수 있죠?
네, 제가 속한 수산물 사업 파트에서는 전 세계 각지 각국에서 연어, 고등어, 오징어, 꽁치, 명태, 갈치, 랍스터, 새우까지 전 세계인들이 사랑하는 수산물들을 소싱하고 제품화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채널 사업 파트는 이렇게 확보된 다양한 어종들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할인점이나 백화점, 그리고 에스에스엠 경로뿐만 아니라 온라인 이커머스 채널에도 소비자 접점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허희정 사원이 좀 더 소개해 주세요.
저희 채널 사업 파트에서는 참치 사업 파트와 수산물 사업 파트에서 경쟁력 있게 소싱해 주시는 원물을 가공을 하거나 새로 패키징해서 소비자들에게 선보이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러한 과정에서 어떤 제품을 어떤 채널로 어떻게 소비자들에게 제공을 해야 조금 더 소비자분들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추석이나 설에 참치 선물 세트나 훈제연어 프리미엄 선물 세트 등을 기획하고 있고요. 대형 할인점이나 에스에스엠 경로의 특징에 맞게 가족 단위 분들이 드시기 좋은 제품 혹은 혼자 계시는 분들이 드시기 좋은 제품들을 각각 고민을 해서 각 채널에 맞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수산 유통 직무의 핵심 프로세스는 원료 소싱부터 가공 판매까지 이루어지는 이 value chain입니다. 동원산업 유통본부는 value chain 전 단계를 맡고 있기 때문에 수산 유통의 전체 흐름을 파악할 수 있어서 업무 전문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 수산물은 어가라든지 공급량, 국가의 시장의 수요 변화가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변화가 생겼을 때 선제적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을 수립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동원산업 유통본부가 수산 유통 분야에서 압도적 일 위를 하고 있는 비결입니다. 소싱은 예측과 분석의 싸움입니다. 다양한 어종 자원을 전 세계로부터 확보 구매하고 있고 가격을 판단하고 구매량을 조율하는 고도의 전략이 필요합니다.
강사님, 소싱 과정에 대해서 수산유통 직무를 꿈꾸는 취업준비생 친구가 보내온 질문이 있는데요. 어, 산지와의 협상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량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알고 싶어요. 실무에서는 어떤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필요할까요? 라는 질문을 보내주었습니다.
어, 너무 좋은 질문입니다. 사실 저희조차도 매번 사실 힘겨운 협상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산지 공급업체 입장을 좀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생산 비용이라든지 현재 환율 상황이라든지 뭐 시장 상황들을 고려해주고 향후 어떻게 판매를 확대할 것인지, 그래서 상호 간에 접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을 같이 고민해주는 그런 노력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 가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공은 가치를 높이는 기술입니다. 어, 원물의 내장, 뼈, 껍질을 제거하는 단순 가공 형태부터 훈제를 하거나 또는 가미를 하거나 또 숙성하는 그라브락스 형태의 다양한 추가 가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공의 핵심은 저희가 잘 소싱한 수산물을 소비자가 원하는데 편하게 드실 수 있게끔 가치를 부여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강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이런 과정들은 신입사원 때부터 다 배울 수 있는 걸까요?
동원산업 유통본부에 입사하게 되면 각 직군에 계신 모든 신입사원들이 부산 공장을 직접 방문해서 가공을 실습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쉽게 보기 어려운 대형 참치를 가공 같이 한다든지 연어를 가공하는 전 단계에 들어가서 실습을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저 또한 현장이 얼마나 중요한지, 소싱해서 가공한 제품들을 얼마나 저희들이 열심히 잘 팔아야 되는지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단계 판매입니다. 어, 판매는 최적의 판매 경로를 찾는 것입니다. 원어 그 자체로 원료를 공급하는 경우도 있고, 제품화 시켜서 비투비나 비투씨 경로, 그리고 오프라인이냐 온라인 이 경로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계열사 동원 에프앤비나 홈푸드와 협업을 해서 비투씨 경로까지도 저희들이 사업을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는 동원산업 자체적인 브랜드도 키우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적절한 시기에 판매를 하지 못해서 해결하지 못했던 재고를 좀 해결했던 경험이 있으실까요?
어, 가슴 아픈 기억이긴 한데 코로나 시기가 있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저희들이 외식을 하거나 모임을 하거나 이런 분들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국내에서는 연어가 이제 외식 메뉴의 성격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외식 매장들이 문을 닫게 되면서 재고가 계속 적체가 되고 판매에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어, 일본은 한국과 연어 시장이 굉장히 다릅니다. 연어를 가정에서 즐기는, 어떻게 보면 내식 메뉴에 가깝다 보니까 오히려 코로나 시기에 집에서 소비가 늘어나는 저희와는 정반대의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빠르게 저희들이 그 부분을 파악을 해서 국내에 적체된 재고를 일본으로 수출한 경험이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지만 굉장한 실적을 낸 해로 기억이 납니다. 동원산업 유통본부 이래서 좋다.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세계가 내 일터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노르웨이, 칠레, 베트남, 대만 이런 원물들에 대한 지식을 쌓으면서 다양한 해외 파트너들과 협력하고 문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되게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동원산업 유통본부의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원산업은 세계 최고의 수산 전문 기업으로서 단순하게 수산물을 판매하는 판매자가 아니라 양질의 수산물을 국민들에게 공급하겠다, 그런 강력한 미션을 가지고 있고, 수많은 시장의 변화와 어려움 속에서도 이 사업을 끝까지 끌고 간 강력한 수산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세대 슈퍼 seafood provider를 모집합니다. 많이 지원해주세요.
수산유통의 리더 많이 지원해주세요.
동원산업 유통본부에 많이 지원해주세요. 음, 저는 오늘 오 점 만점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수산물 유통의 A부터 Z까지 너무 소중한 강의였기 때문에 오 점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사업장님, 저 잘하고 있는 거 맞죠? 저의 롤모델이자 저의 동원에서의 커리어에서 닮고 싶은 사람, 되고 싶은 분입니다.
귀 좀 잠깐만 막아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지금 사업부장님 저 쳐다보고 계신가요? <laughs> 오 점 만점에 십 점.
열심히 하시는 분들한테는 항상 다 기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동원산업유통본부에 많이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민들에게 조금 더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봤으면 좋겠어요. 많이 지원해주세요.
많이 지원해 주세요.
<laughs>
Feeling rough. Ooh, me and my friends dance until we drop, and the good times don't stop.